절대로 울지 않겠어. 어리석고 못난 이란 증거니까. 무서웠던 일이라도 생각해서 눈물을 참아야지. 하지만 무서웠던 일이란 다 에이본리와 관계된 일이잖아. 더 그리워만 지는걸. 이번 금요일에 집에 돌아가는걸. 하지만 몇백 년도 더 남은 것 같아. 아, 기운이 날 것 같지도 않고 나게 하고 싶지도 않아. 차라리 슬픈 채로 있는 게 낫겠어. 슬픔 공부법. 영화 인사이드 아웃의 주인공은 한 소녀의 내면에 존재하는 기쁨, 슬픔, 버럭, 까칠, 소심 등 5개의 감정이다. 익숙한 고향 미네소타에서 낯선 동네인 샌프란시스코로 이사오면서 사춘기 소녀 라일리가 겪게 되는 복잡한 내면이 주인공인 것이다. 아이스하키를 즐기던 명랑한 소녀가 새로운 곳에서 처음 느끼는 주요 감정은 기쁨이다. 하지만 이사 후 낯선 친구들과 학교에 적응하지 못한 소녀가 겪는 압도적인 감정은 슬픔으로 뒤바뀐다. 소녀를 걱정한 기쁨은 슬픔을 튀어나오지 못하게 가둬버리려 한다. 하지만 심리학자들은 슬픔이 다른 사람들에게 보내는 구조신호라는 점에 주목한다. 가령 눈물을 보고 달려온 가족과 친구들의 공감은 슬픔에 빠진 사람을 결국 더 깊게 성장하게 만든다는 것이다. 슬픔은 삶을 통찰하게 하고 우리에게 누가 진짜 친구인지를 가늠하게 한다. 앤이 친숙한 에이본리를 떠나 퀸 학원이 있는 대도시에 왔을 때 그녀 역시 라일리처럼 혼란스러운 마음을 억누르지 못한다. 깊은 슬픔에 잠겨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을 흘리는 것이다. 인생의 가장 큰 슬픔은 익숙하고 사랑하던 무언가를 잃었을 때다. 인간은 수익으로 얻는 기쁨보다 손실로 얻는 슬픔을 훨씬 더 충격적으로 받아들인다. 경제학자들은 이것을 수치로 계산해 손실 이론이라는 것을 만들었는데, 이론에 의하면 뭔가 얻었을 때 느끼는 기쁨에 비해 손실에서 느끼는 슬픔이 인간에게 2.5배 정도의 충격을 더 준다. 재산이 줄어 10억이 남았을 때보다 무일푼으로 시작해 5억을 모았을 때 인간은 훨씬 큰 행복감을 느끼는 것이다.
자신의 글에 달린 100개의 칭찬 댓글 중에 잡초처럼 끼어있는 단 한 개의 악플이 우리를 단숨에 지옥에 빠뜨릴 수도 있다. 그러므로 살면서 슬퍼하는 법을 제대로 배우는 일은 정말 중요하다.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잃게 되기 때문이다. 점점 건강을 잃게 되고 가족과 친구 중 일부를 병이나 죽음으로 잃게 된다. 시력이 나빠져 돋보기를 써야 하고 청력이 약해져 보청기를 끼게 될지도 모른다. 상실이 익숙해질 시간에 도달하는 것이다. 나는 슬픔을 슬픔 이외의 것으로 회피하는 게 정신건강에 얼마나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자주 봐왔다. 슬퍼하는 건 시간 낭비란 말은 삶을 길게 보지 않았을 때 해볼 수 있는 말이다. 엄마가 돌아가신 지 5년의 시간이 지난 후 갑자기 삶의 균열이 온 큐가 그랬고, 이유 없이 사라진 애인을 잊기 위해 자기 감정을 챙길 사이도 없이 결혼으로 도피한 K의 이혼이 그랬다. 슬픔을 슬픔 이외의 것으로 뒤섞지 말아야 한다. 슬픔을 분노로 바꿔 왜곡시키면 스스로 애도의 시간조차 가질 수 없게 된다. 외로움을 배고픔으로 착각해 폭식하거나 우울을 우울의 증상인 단순한 수면장애로 오해해 방치하면 우리는 점점 더 깊이 병든다. 슬픔은 제대로 다뤄졌을 때에만 시간과 함께 자연스레 사라진다. 자기 안에 있는 감정들을 분리해 다독인다는 건 나 자신을 아끼고 돌보는 행위이다. 슬픔에 반응하는 우리 각자의 시간표는 전부 다르다. 그것은 오직 나만 알 수 있다. 그러니까 N의 말이 맞다. 기운이 날 것 같지 않고 나게 하고 싶지도 않다면 슬픈 채로 있는 게 낫다. 지금은 눈물을 흘릴 때이고 울어야 하는 시간이기 때문이다. 슬픔의 무게는 덜어내는 게 아니다. 흘러넘쳐야 비로소 줄기 시작한다. 그래야 친구들이 다가오고 함께 슬퍼할 수 있다. 위로받고 싶은 사람이 있을 때에야 슬픔은 끝난다.
전나무 뒤로부터 해가 떠오르는 것을 보거나 마당에 연분홍 꽃망울이 봉긋해지는 걸 보면 아저씨가 살아계셨을 때처럼 기뻐서 가슴이 두근거려요. 아저씨가 세상을 떠나셨는데도 이런 것들을 재미있어 하다니. 어쩐지 아저씨께 잘못하는 것 같아요. 아저씨께서 안 계시니 너무나 쓸쓸해요. 그런데도 이 세상이나 인생이 무척 아름답고 흥미있는 것으로 생각돼요. 오늘만 해도 다이애나가 우스운 말을 했을 때 전 무심코 웃어버렸어요. 그 일이 있었을 때 전 이제 다시는 웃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무엇보다 전 웃으면 안 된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렇게 말한 빨강머리 앤의 이야기를 읽은 백영옥 작가님이 쓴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눈물을 멈출 수 있는 건 나 자신뿐. 오래전 친구를 교통사고로 잃었다. 뺑소니 사고였다. 전화를 받고 병원 영안실에 갔다. 그곳에서 울지 않는 사람을 한 명도 보지 못했다. 너무 어린 죽음이었고 너무 아픈 죽음이라 더 그랬다. 장례식장에서 넋이 나간 얼굴로 몇 시간을 앉아 있었다. 그런데 누군가 내게 와서 뭐라도 먹는 게 좋겠다는 말을 했다. 나는 하루 종일 식사를 거부했다. 너무 많이 울어서 머리가 아팠고 눈이 부어서 떠지지도 않았다. 그런 내게 죽은 친구의 엄마가 다가와 밥은 먹어야 한다고 말했다. 창백하다 못해 백지장 같아진 얼굴로 말이다. 간청을 못 이겨 구석에 앉아 국물을 입안에 떠넣었다. 그때의 당혹스러움을 어떻게 말해야 할까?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는데도 나는 밥을 먹을 수가 있었다. 누군가의 죽음 곁에서 살겠다고 퍼넣는 국물이 끔찍했지만 그것이 동시에 맛있고 따뜻하다 생각했다. 밥을 우겨 넣자 갑자기 더 큰 흑기가 밀려와서 당혹스러웠다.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나 싶었다. 이 부분 읽으면서 박완 선생님이 사랑하는 외아들을 잃고 <laughs> 어느 날 이제 식사를 하셨는데 이런 비슷한 걸 느꼈다고 쓰셨던 글이 생각납니다.
남은 사람들은 살아야지요. <laughs> 계속 읽어드릴게요. 나는 밥 한 그릇을 다 먹었다. 화장실에 가서 세수도 했다. 버석버석해서 아프게 당기는 얼굴에 남성용 바디로션을 아무렇게나 발랐다. 정신을 차려보니 비에 젖은 편지처럼 도착한 친구들 중 일부는 우느라 넋을 놓고 있었다. 뒤늦게 구석에 앉아 밥을 먹고 있는 친구의 뒷모습도 보였다. 뒷마당에 나갔다 들어오는 친구의 옷과 머리에선 유독 담배 냄새가 진하게 났다. 밀려 들어오는 손님을 안내하느라 정신없이 뛰어다니는 친구도 있었다. 사람들이 하나둘 집으로 돌아가고 맞이한 늦은 새벽, 부산에서 소식을 듣고 뒤늦게 도착한 친구와 이야기했다. 그 친구에게서 이번 사고의 운전자가 취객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하지만 수도꼭지를 틀어놓은 것처럼 계속해서 눈물을 흘리던 그 친구와도 결국 슬펐던 기억이 아니라 좋았던 일에 대해서도 말할 수 있었다. 죽은 그녀가 유독 냉면을 좋아했다는 것과 우리가 여름이 가기 전 함께 냉면을 먹으러 가자고 약속했다는 것에 대해서도 말이다. 은하가 평양냉면 국물이 꼭 대걸레반 물맛 같다고 했던 거 기억나? 친구가 이 얘기를 꺼내자 건너편에 앉아있던 한 친구가 피식 웃었다. 그녀의 볼에 펜 보조개가 너무 예뻐서 슬펐다. 아마 그때 나는 처음으로 어렴풋이 죽음을 이해했다고 생각한다. 자기 몸 움직여 밥 먹을 정도의 힘만 있어도 사람은 어찌됐든 사라지게 된다는 말의 뜻도 조금씩 알 수 있었다. 아저씨의 무덤가에 꽃을 꺾으면서 꽃이 예뻐서 본능적으로 향기를 맡는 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해주고 싶었다. 사랑하는 사람이 죽어도 그 옆에서 밥을 씹어 삼킬 수 있는 게 어쩌면 삶이다. 나는 이제 절대라거나 결코라는 말을 쓰는 사람을 잘 믿지 않게 되었다. 절대, 결코 일어나지 않는 일 같은 건 없으니까. 그럴 수도 이럴 수도 있는 게 인생이었다. 그것이 내가 지금까지 간신히 이해한 삶이다.